안녕하십니까, 저가TV입니다. 즐거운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온 가족이 평안하고 화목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ELW에 대해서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은 오를 때도 있고 내릴 때도 있습니다. 주가가 오를 때는 별 문제가 없지만은 폭락장을 맞이했을 때는 그야말로 속수무책입니다. 폭락장 속에서도 손실을 줄일 수 있는 무기, 즉 헤지 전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저희 같은 개미 투자자들은 헤지 전략을 쓰기가 여간 쉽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일반 개미 투자자들도 손쉽게 거래할 수 있는 ELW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ELW란 E, L, W 이래 가지고 주가 연계증권입니다. 헤지 전략으로 유효합니다. 두 번째, 금융투자교육원에 접속하여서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영사교육 수료 후에 수료번호를 가지고 증권회사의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승인을 받아 가지고 거래를 해야 되는데 주식 계좌로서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거래하던 계좌에서 할 수 있고 새로 만들어도 됩니다. 그리고 처음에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기본 예탁금이 필요한데 예탁금은 현금 더하기 대용금 해가지고 1,500만원 이상이 돼야 됩니다. 현금이 1,500만원 이상 있어도 되고 대용금이 있을 때, 대용금이 뭐냐 하면은 주식이 있을 경우에 이걸 주식평가 잔액의 약 70% 정도를 대용금으로 인정을 해줍니다. 그러면 현금 더하기 대용금 해가지고 1,500만원 이상 되면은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를 한 6개월 이상 이렇게 하면은 1,500만 원이 안 돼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이 났을 경우에는 연간 기본공제가 현재 250만 원으로 되어 있고요. 세율은 보통 20%인데 현재는 10%를 적용하는 걸로 지금 저는 알고 있습니다. 기본공제가 250만 원이고요. 그리고 거래세는 주식은 0.3%가 있는데 이거는 거래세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ELW가 있는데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ELW인데요. 요거 뭐냐 하면은 맨 위에 거는 SK이노베이션입니다. SK이노베이션, 요거는 종목 ELW입니다. 두 번째 거는 NC소프트입니다. NC소프트. 이것도 종목 ELW이고요. 그리고 요 밑에 4개는 코스피 200 종목입니다. 코스피 200 종목을 1개, 2개, 3개. 요거는 콜을 제가 샀고요. 콜을 샀고 밑에는 풋을 샀습니다. 자, 그러면 위에 SK이노베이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SK이노베이션 이거 주가 차트인데요. 주식 차트인데요. 현재 지금 11만 700원입니다. 11만 700원. 그리고 이것을 보면은 ELW 이거는 <clears throat> 지금 현재 뭐냐 하면은 행사가가 13만 2천원입니다. 13만 2천원이고 기초자산 이거는 SK이노베이션이죠. 여기에 조금 전에 11만 700원입니다. 11만 700원 되어 있고 만기일이 최종 거래일입니다. 25년 내년 3월 13일이 만기일입니다. 내년 3월 13일 만기일이고요. 행사가가 아까 13만 2천원 되어 있고요. 전환 비율이라고 있습니다. 전환 비율은 0.01입니다. 예를 들어서 행사가가 13만 2천원인데 만약에 주가가 14만 2천원이었다 하면은 만기일에 그러면 만원이 올랐잖아요. 14만 2천원에서 14만 2천원 빼면 만원, 만원 곱하기 0.01을 합니다. 그러면 100원이 되겠습니다. 100원. 14만 2천원이 되면은 100원짜리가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현재 요건 됐고, SK이노베이션의 현재 그걸 보면은 자, 이게인데요. 한국 KD70N, 이건 NC소프트네요. 잠깐만요. 이거 잘못했네. 이노베이션 여기입니다. KC80 SK이노베이션 여기 있죠. 행사가 13만 2천원 조금 전에 됐고, 그리고 전환비율이 조금 전에 0.01이 아니고 0.005입니다. 0.005. 0.005입니다. 0.005이고, 여기 쭉 보면은 최종 거래일이 3월 13일, 만기일 3월 13일입니다. 그리고 손익분기점이라고 있어요. 요거는 뭐냐 하면은 지금 현재 거래하는 금액이 얼마냐 하면은 여기 나왔죠. 현재 65원에 거래하고 있지 않습니까? 65원에 거래하고 있는데 65원짜리가 지금 65원이 되려면은 14만 5천원이 돼야 됩니다. 주가가 14만 5천원이 돼야지 60원이 되는데 현재는 11만 얼마였죠? 조금 전에 11만 600원인가 이렇죠.
11만 700원이네요. 11만 700원이 11만 700원인데 거래되는 거는 60원에 거래됩니다. 그런데 정작 60원이 되려면은 14만 5천원이 돼야지 60원이 됩니다. 그러니까 14만 5천원이 될 걸 미래에 예상을 하고 지금 60원에 거래가 되는 겁니다. 이제 차트를 다시 보겠습니다. 그러면 14만 5천원이 되려면은 여기에죠. 여기에 14만 5천원. 지금 11만 원인데 14만 5천원이 돼야지 60원에 사면은 그 정도의 가치가 있다 이렇게 됩니다. 60원의 가치가 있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14만 5천원, 14만 5천원, 14만 5천원이 되려면은 지금 11만 700원. 앞으로 31%가 더 올라야지 60원짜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60원인데 어디 보면은 60원이죠. 60원. 60원인데 현재 65원, 65원인데 저는 60원 주고 샀습니다. 샀기 때문에 현재는 수익이죠. 현재 수익인데 이게 급등하는 날 되면은 65원에서 5원씩 계속 오르겠죠. 오르게 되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14만 5천원, 아마 내년까지 14만 5천원 이상 되는 걸로 예상을 하고 지금 65원에 거래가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만약에 내년 3월 달에 14만 5천원 초과되면은 만약에 16만원이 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16만원이 된다고 가정하면은 16만원이 된다고 가정하면은 빼기 16만원이 된다고 가정하면은 행사가 13만 2천이니까 16만원 13만 2천원 곱하기 0.005죠. 0.005 하면은 140원이 됩니다. 140원. 이게 16만원이 되면은 140원짜리가 되는 겁니다.
만약에 16만원이 되면은 16만원까지 올라가면은 140원짜리가 된다 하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16만원 되면은 140원짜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한 10월달 돼가 16만원 되면은 140원의 가치가 있는데 거래는 그때는 한 200원 이상 거래가 되겠죠, 아마. 그때 팔아도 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다음에 NC소프트 보겠습니다. NC소프트는 현재 17만 9,800원입니다. 17만 9,800원. 근데 <clears throat> 17만 9,800원인데 NC소프트를 보겠습니다. 요거죠. 지금 현재 이거는 행사가가 20만 9,000원, 20만 9,000원이고 현재 기초자산이 17만 9,800원입니다. 아직까지 안 됐죠. 안 됐지만은 지금 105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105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요거는 105원에 거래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손익분기점이 23만원입니다. 23만원. 23만원이 105원이다 이런 얘기죠. 23만원입니다. 이것도 쭉 한번 보면 행사가가 20만 9천원 라고 전환 비율이 0.005 똑같네요. 같고 최종 거래일도 3월 13일 만기 아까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손익분기점이 23만원입니다. 만약에 25만원이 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25만원이 나중에 된다고 가정하면은 20만 9천원, 행사가 20만 9천원이기 때문에 빼기 20만 9천원 곱하기 0.005 205원짜리가 됩니다. 205원, 205원짜리가 됩니다. 지금 100원이니까 2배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 거래되는 거는 한 250원 이렇게 될 가능성이 많죠. 이러면 수익이 나는 개념입니다. 그리고 만기일까지 행사가에 도달되지 않으면은 휴지 조각이 된다 하는 걸 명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많이 거래하지 않고 저는 여기 보시면은 만주 정도 샀습니다. 만주 사가지고 전체 다 60만원 샀고 SK는, 그리고 NC소프트도 64만원씩 샀습니다. 현재는 지금 아직 많은 손실은 아닙니다. SK이노베이션은 수익이 났고요. NC소프트는 약간 손실이 났습니다. 거의 뭐 손실이 안 났습니다. 아직까지는. 자, 그리고 코스피 종목을 보겠습니다. 한국 K860을 보겠습니다. 한국 K860 <clears throat> 한국 K860 보겠습니다. 콜입니다. 이거는 이거 코스피 200은 전환 비율이 100입니다. 100. 1포인트 오를 때 100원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최종 요거는 매월 있기 때문에, 매월 만기가 있기 때문에 10월 10일이 최종 거래일입니다. 만기일입니다. 10월 10일 한 달짜리입니다. 코스피 200은 거의 다 매월 그게 만기가 됩니다. 일별로 보면은 며칠 전에까지만 해도 800원, 900원, 600원, 400원, 300원, 200원 이렇게 되는데 제가 9월 11일 날 260원에 샀습니다. 종가로 260원 사가지고 지금 425원이 되어 있습니다. 425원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손익분기점이 354원입니다. 354원, 354.25, 354원이거든요. 그러면 354원 되려면은 어떻게 되냐 하면은 354원, 354원이네. 354원. 354원이 되려면은 업종 차트를 보겠습니다. 코스피 200을 보면은 지금 343원이죠. 그런데 요 조금 전에 그 종목은 행사가가 350원입니다. 350원. 350원입니다. 350원인데 현재 425원이기 때문에 손익분기점이 여기서 400원이니까 4원을 더하면 되겠죠. 그래서 354원 정도 됩니다. 354원이 돼야지 425원이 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325원이 어디냐 하면은 354원이 거의 다 와가죠. 지금 343원이니까 거의 다 와갑니다. 다 와가고 하기 때문에 지금 거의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금액이 400 얼마나 지금 되는 겁니다. 400 얼마가 되는 것이고, 만약에 제 생각에는 코스피 종목이, 이거는 코스피 200인데 코스피 종목이 아마 2650, 2700까지도 가능합니다. 10월 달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2700원이 되면은 얼마 정도 되느냐 하면은 한 이 정도 되겠죠. 370원 정도 되겠죠. 만약에 370원까지 올라갔다면은 이거는 행사가가 350원이기 때문에 370원, 만약에 370원이 됐다면은 350원 빼면은 20이잖아요. 20이면 2,000원짜리가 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만약에 370까지 올라가면은 코스피로서 2,700까지 올라가면은 이게 2,000원짜리가 되는 겁니다. 2,000원짜리가 되면은 거래되는 거는 한 2,500원에 거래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걸 베팅을 할 때 콜은 밑에서 그걸 베팅을 해야지 올라갈 거 아닙니까? 올라가면은 수익이 나는 것이고, 풋은 위에서 내려올 때 풋을 해야 됩니다. 자, 이때 예를 들어서 8월 2일 날 하고 8월 5일 날 폭락했죠. 폭락할 때 제 계좌에 5원짜리가 이틀 만에 2,800원이 됐습니다. 되었었습니다. 그때 560배가 올랐습니다. 이틀 동안에 올랐고, 요번에 내려올 때도 한 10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올랐고 지금 바닥에서 이틀 올랐거든요. 이틀 올랐을 때도 하루에 올랐는 게 한 10배, 한 8배 가까이 올라간 것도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콜을 베팅을 많이 했는데 왜 많이 했나 하면은 바닥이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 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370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전번에 5분에는 370까지는 조금 힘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360까지는 올라갈 것 같아요. 360만 돼도 이게 400원짜리가 한 800원 이렇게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상승하는 걸로 제가 잡았습니다. 단기간에는 365, 70에서 부딪히고 다시 내려올 때는 또 풋을 또 사면 됩니다. 그래서 요 첫 번째 종목은 그렇습니다. 425원짜리입니다. 이게 420원짜리. 두 번째 종목 보겠습니다. K464네요. 이거는 55원 주고 샀는데요. 지금 40원입니다. 이건 콜인데도 빠졌어요. 왜 빠졌느냐 하면은 행사가하고 현재가가 괴리율이, 이격률이 많기 때문에 이게 안 올라가는 겁니다. 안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가 됐고요. 위에 이거는 행사가하고 현재가가 별 차이가 없기 때문에 많이 올라간 겁니다. 근데 만약에 폭등을 하게 되면 40원짜리가 엄청나게 오르겠죠. 400원 되면은 10배입니다. 10배. 10배고 400원짜리는 한 2배 정도밖에 안 오르겠죠. 그때도. 자, 그러면은 K464에 대해서 한번 더 한번 보겠습니다. K464.
K464 그래요. 이거는 40원짜리인데 이것도 10월달에 만기면 전부 다 10월달 만기입니다. K 코스피 200원 전부 다 10월 10일 날이 만기입니다. 자, 상세히 보겠습니다. 요거는 손익분기점이 372입니다. 보세요. 372입니다. 요거는 372가 손익분기점입니다. 그래서 일별로 봐도 이거 며칠 전에 280원짜리가 계속 올랐기 때문에, 빠졌기 때문에 계속 빠졌습니다. 빠지고 올라도 이게 이격이 많기 때문에 안 올랐어요. 약간밖에 안 올랐습니다. 25원에서 40원까지 밖에 안 올랐습니다. 근데 이것도 손익분기점이 얼마고? 372네요. 372, 372, 372이기 때문에 만약에 380까지 올랐다고 가정하겠습니다. 380까지 올랐다 하면은, 380 같으면은 어디냐 하면은 380 요 위에죠. 요 위에 380이면은 코스피로 치면은 얼마 정도 되나 하면은 한 2750 되겠네요. 2750에서 2800 요 사이에 되면은 380 이렇게 했죠. 만약에 380이다 하면은 380까지 올랐다 치면은 한 계산할게요. 380에서 행사가 372잖아요. 2를 빼고 곱하기 100을 하면은 800원짜리가 됩니다. 800원. 40원짜리가 800원이 됩니다. 800원이 되면은 거래하는 거는 한 1000원 이상 거래되겠죠. 그러면 몇 배입니까? 800원만 돼도 20배잖아요. 20배. 20배가 오르는 겁니다. 금액이 낮을수록, 괴리가 클수록 폭등을 하게 되면은 엄청나게 오릅니다. 그렇고요. 또 한 개 더 있습니다. 콜 469네. 요거는 135원에 샀는데요. 지금 150원에 거래됩니다. 그래서 약간 올랐네요. K469 보겠습니다. K469, K469 요거네요. 이거는 콜인데도 빠졌잖아요. 이것도 괴리가 많기 때문에 빠진 겁니다. 일별로 보면은 800원에서 쭉 빠져갖고 100원까지 빠졌다가 그 앞날은 좀 많이 올랐고 그 다음날은 변동이 별로 없으니까 이게 빠집니다. 변동이 별로 없으면 다 빠집니다. 풋이든 콜이든 주가가 변동이 조금밖에 없거나 거의 없으면은 빠집니다. 왜냐? 시간이 이제 만기일이 다가오기 때문에 점점 목표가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자꾸 빠집니다. 계속 계속 빠지기 때문에 약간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23%나 빠졌어요. 이렇습니다. 자, 요것도 보면은 손익분기점이 361입니다. 361, 361. 만약에 370이 됐다고 가정하겠습니다. 370까지 올라갔다 치면은 빼기 360이니까 곱하기 100 하면 1000원이 됩니다. 150원짜리가 1000원이 됩니다. 그러면 거래하는 거는 한 1300원, 1500원 그래 되겠죠. 그러면 10배 정도 오르게 됩니다. 370만 돼도. 이런 식으로 이제 적은 금액으로 큰 수익을 낼 수도 있고, 폭락장세에서는 큰 수익도 낼 수 있고, 주식에서 손실된 걸 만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풋을 사용해서 폭락장세에서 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콜 있죠. 풋 있죠. 풋. 마지막 요거는 풋입니다. K870 요거는 100주를 샀는데 405원짜리를 100주 사가 4만원. 100주 샀는데 405원짜리가 지금 180원이 됐습니다. 55% 마이너스네요. K870 보겠습니다. K870 풋. 자, 요거는 322.5입니다. 322.5. 요거는 손익분기점이 320입니다. 320, 320. 320이 손익분기인데 행사가가 322입니다. 이것도 아직까지 고평가되어 있죠. 그러면 320, 320까지 내려가면 한번 보겠습니다. 320까지 내려가면은 322 어디 있냐 하면은 320 여기 보면은 320 같으면 여 밑에네, 여 밑에 전 저점을 붕괴돼야지 이게 수익이 많이 나는 구조입니다. 전 저점이 코스피로 보면은 전 저점이 2400이잖아요. 2400 이하 내려가야 수익이 납니다. 그렇게 될 수도 있겠죠. 올라갔다가 고점을 낮추면서 빠지면은 그렇게 될 수도 있지만 지금 현재로 봐서는 당장 그렇게 빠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마 요 종목은 이 종목은 앞으로 계속 더 하락이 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하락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하락이 돼도 주가가 조금 빠져도 이게는 거의 더 빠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왜냐, 320까지 되려면 거의 가능성이 없다고 보거든, 현재는. 그런데 가능성이 없는데 만약에 무슨 세계적으로 큰 일이 생겨가지고 한 10% 이상 이렇게 빠져버리면은 엄청나게 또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풋도 조금은 갖고 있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면은 업종을 보면은 코스피가 2575인데 다음 주에 조금 올랐다가 빠질 가능성도 많습니다. 뭐 다른 데 보니까 2400 이하도 빠질 가능성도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현재로서는 아직 시일이 더 걸릴 것 같고요. 그래서 현재로 봐서는 약간 상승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여튼 주식 거래하면은 ELW를 이용해 가지고 해야 되는데 특히 주의할 점은 많은 금액을 하면 안 됩니다. 1000만원, 1500이 있으면은 1%, 15만원, 2%, 30만원, 뭐 그 정도 선에서 해야 됩니다. 저도 지금 여기 보면 얼마 했나 하면은 종목별 요거는 빼고 코스피 요거는 5만원, 8만원, 4만원, 4만원 해갖고 지금 현재 <clears throat> 한 20만원 투자했습니다. 20만원. 20만원 투자했는데 거의 아직까지 본전쯤 됩니다. 20만원 밖에 투자 안 했습니다. 더 이상 자주 추가 매수하면 안 됩니다. 만약에 180원짜리가 풋이 한 50원 이하 되면 그때 한번 살 필요가 있고 함부로 사면 안 됩니다. 계속 사봤자 큰 도움이 안 되고 막판에 만기 일주일 전에 그때 큰 변동이 있을 걸 예상되면 그때 저가 매수하면 됩니다. 저가 50원 이하, 40원, 30원, 5원짜리 이런 거 매수해 가지고 만기일까지 안 되면은 그게 휴지 조각이 되고 만약에 반대로 폭등하면은 대박을 터뜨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 헤지를 하는데 큰 돈으로 하면은 절대 안 됩니다. 거의 90% 이상이 손실 봅니다. 손실 보기 때문에 저도 20만원 했는 거는 없어도 그만이다 싶어서 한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헤지를 잘 전략을 구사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너무 오래 했기 때문에 지금 마쳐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